안녕하세요. 대형사주입니다. 미스터트롯 영탁씨가 막걸리 광고 상표 분쟁으로 논란이 있네요. 이렇게 사주 분석으로 올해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영탁씨가 올해 보금운이라 해서 조금 안 좋은 편입니다. 본인의 일주가 이렇게 신축 일주인데 신축년이 왔죠? 그러면서 또 대운에서 또 이렇게 축대운이 왔습니다. 그래서 축축축 하는 이런 기운으로 조후가 불리해집니다. 그래서 건강, 관재구설이 들어옵니다. 자, 이 사주가 여름철 4월에 신축일주로 태어났어요. 편관격입니다. 자, 본인 신은 안 맞고요. 본인이 타고난 이런 신금이란 오행으로는 금기운이고 또 자연 물상으로 보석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사주가 이렇게 강한 화의 기운이 이렇게 월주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간의 구성은 이렇게 썩 좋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보석을 화의 기운이 이렇게 망가뜨리려고 하는 이런 기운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이렇게 식신상관의 기운이 이렇게 제어를 해주기 때문에 그래도 다행입니다. 노래도 잘하고 주변 사람들한테 환영을 받습니다. 이 식신상관의 기운으로. 자, 이 사주에서 긍정적인 부분을 살펴보면은 이렇게 신금 보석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다소 냉정하고 또 깐깐한 스타일인데 관의 기운이 월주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힘든 일이 생겨도 반듯하고 올바르게 살아가려 이렇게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 사주에서 부정적인 기운은 정신극, 또 정계충, 사회충 합니다. 그래서 운이 안 좋을 때는 구설이 쉽게 뜹니다. 그리고 이렇게 본인의 기운이 이렇게 극하고 충하는 이렇게 운이 올 때 언행불일치하는 일이 생기고 또 무모하고 유시무정하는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본인이 많이 엄청나게 노력을 해도 공은 타인이 차지하는 결과를 이렇게 낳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충하고 극하는 운은 이렇게 안 좋다 그렇습니다.
자, 신축일주로 태어났어요. 신축일주는 성격이 부지런하고 주관이 뚜렷합니다. 또 상당한 고집도 있습니다. 그리고 축 액성을 깔고 있어서 본인이 화가 나면 차가운 이렇게 성미로 돌변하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원한이나 앙심이 생기면 평생 잊혀지지 않고 본인의 기억 속에 남아 있습니다. 지도, 교육 쪽으로는 소질이 있습니다. 부모님 모시는 팔자이고 형제, 동료들을 이렇게 축토 속에 넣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앞장서는 그런 기질이 있습니다. 자, 재성은 양궁에 새로 놓여 있어요. 그래서 재복이 있습니다. 결혼하면 처가 능력이 있고 현모양처를 만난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영탁씨가 결혼 운으로서는 내년에 임인년이 결혼 운으로 상당히 좋습니다. 그런데 올해 보금 운이라서 이렇게 좀 구설이 뜬다. 그런데요, 올 12월, 음력으로 12월 신축월에는 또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떠한 일이 생기나 그때는 신축년, 신축월, 또 계축대운, 그래서 축축축 합니다. 그래서 건강 문제, 관재구설이 또 생깁니다. 12월에. 그러니까 영탁씨가 이 영상을 혹시 보신다면은 12월에는 대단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주변인들하고 여러 관계 이런 문제들을 철두철미하게 처리를 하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관재구설이 또 많이 크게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올해만 잘 넘기시면, 신축년만 잘 넘기시면 임인년에는 운수가 좋아집니다. 이때는 재복도 들어오고요. 결혼운도 있고요. 또 여러 가지가 잘 풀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다가오는 대운도 좋습니다. 올해 운만 조금 안 좋으니까 올해 운만 잘 넘기시면 내년부터 대운이 쭉 좋아집니다. 대영사주였어요.